자, 봅시다. 자, 요거랑 요거랑 이제 쓰임이 다르죠. 얘 가지고는 뭘 알아낼 수 있냐면 최고차 항과 이제 계수를 알아낼 수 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뭐 인수 혹은 계수 뭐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건데, 어, n이 자연수라는 거. 그래서 n이 일인 경우, n이 일이면 얘가 이예요. 그러니까 분모가 이 차예요. 근데 수렴했어요. 발산으로 가, x가 무한으로 가는데. 그럼 분자가 몇 차여야 돼? 분자가 이 차여야 돼. 그리고 그 이 차의 대가리는 얼마여야 돼? 육이어야 돼. 근데 지금 삼 차거든. 그러니까 에프엑스식이
사엑스 세제곱.
사 엑스 세제곱이 들어가서 삼 차를 날리고, 그 다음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 되어야 뭘 만들어내? 육 엑스 제곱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뒤에는 삐리리 뿅이다. 됐니요? 그리고 n이 얼마냐면 지금 일이야. 그치? n이 일인 상태에서 지금 x가 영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에프 영도 영이어야 되는 거니까 에프엑스에서 뭐가 상수항이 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상수항이 없어야 된다 라는 거고, 그러면 여기 이제 몇 x 이렇게 있을 건데 분모에다가 x 깐 다음에 약분을 해버리고 이제 영을 집어넣으면 영, 영 될 거니까 결국은 a가 얼마다? 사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n이 뭐일 수도 있어? 이일 수도 있어. 그러면 얘가 삼이고 얘가 이고 분모의 최고차수가 몇 차니까? 분자의 최고차수가 몇 차여야 하고 대가리는 얼마여야 된다? 이어야 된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십 엑스 세제곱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뒤에 거는 삐리리 뿅이다. 그쵸? 최고차항이랑 계수만 볼 거니까 뒤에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분모에 x제곱이 있어.
그러니까 분자에도 x제곱까지여야 돼. 되시죠? 일 차랑 상수가 있으면은 분모가 영이 안 없어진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까지여야 돼. 그럼 여기 뭐 와야 되느냐? 사 엑스 제곱이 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분모에 x제곱 깔고 약분하고 얘는 영으로 갈 거고 사가 나올 거다라는 거지. 되시죠? 그리고 n이 삼인 경우, n이 사인 경우 해보시면 얼마 나오냐면은 뭐 십인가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여기다 일 집어넣고 여기다 일 집어넣고 여기다 일 집어넣고 하면 다 십 나와요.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십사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건 해보시면 돼요. 음. 해보시면은 어, 하, 하면은 아, 아, 결국 에프 일은 계속 십 나오겠네. 이렇게 돼요. 이게 계속 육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세제곱, 육 엑스 다섯 제곱 사 엑스 네 제곱, 육 엑스 여섯 제곱 사 엑스 다섯 제곱 뭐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일 집어넣으면 십만 나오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